네, 안녕하세요. 육묘장입니다. 생채가 발화율이 한 80% 정도 되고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쭉 쭉 저 뒤에 60m, 50m 옆에 예쁜 화분이 있습니다. 선인장 알로에는 겨울에 추워가지고 색깔들이 이렇게 됐는데 다시 살아나고 있어요. 이거 선인장 꽃을, 아니 선인장이래. 알로에 꽃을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이렇게 꽃대가 올라왔어요. 여기서 꽃이 필 거예요, 아마 알로에 꽃. 보기 쉬운 건 2, 3년에 한 번 핀다고 들었나? 알로에 꽃 기다려 봅니다. 예, 옆에 보시면 이렇게 육묘장에선 가끔 물 줄 때 씨들이 이탈을 해서 이렇게 땅속에 떨어져서 이렇게 자라기도 합니다. 이게 적근대, 근대인데 적색, 이렇게 선홍빛, 핑크빛, 핑크, 진한 핑크 아니다. 이게 이제 쌈채소로도 먹지만 뭐 그다지 맛은 모르겠고, 이렇게 저희는 요 적근대를 재배해서 샐러드에 색깔 내기용, 색깔이 이쁘죠? 아이고, 잎맥에 이렇게 핑크빛. 예, 요거 작업할 때 이렇게 엄지로 이 줄기 부분을 살짝 누르면서 옆으로 이렇게 꺾으면, 예, 이렇게 작업을 합니다. 이렇게 눌러서 옆으로 꺾으면 도도독 하면서 여기도 한 장, 세 장 정도 상품성 있는 걸 이렇게 수확을 해서 납품을 합니다. 자, 예, 예쁘죠? 예, 예. 그리고 이렇게 남아있는 요 잎들, 속잎들, 얘들은 또 자라나서 크면은 또 수확을 하고, 적근대 밭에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요것을 우리 닭들한테 갖다 줘 보겠습니다. 맛있게 먹나. 그래서 여기도 상추씨가 하나 남아서, 요게 롤라로사 같은데 얘도 아니야, 우리 어머님이 나중에 따서 드실 것 같아. 적근대만 닭들한테. 네, 여기 닭들이 보고 있죠.
쟤들이 쫓아옵니다. 야채들이 맛이 다 틀리기 때문에 얘들이 과연 맛있게 먹을래나? 아까 양상추를 먹은 상태인데, 얘들아 적근대 먹어봐. 응. 맛있어. 얘들아, 얘들아 적근대. 반응이 별로 없죠? 양상추는 엄청 좋아해 얘들이. 맛있고 얘들도 알아요 맛을, 야채 맛을. 적근대는 맛이 없나 보네요. 영미 인사해야지. 영미, 영미 일로와. 이 배불뚝이 애기 가져가지고 오늘 내일 하는데. 영미, 네 잠시만요.